오늘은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얼마 전에 제가 길을 걷다가요, 산책하는 강아지와 주인을 보았습니다. 그 강아지가요, 너무 신나가지고 주인을 막 주변을 막 맴돌면서 주인을 막 쳐다보는 거예요. 주인이랑 눈이 마주칠 때마다 서로, 서로는 아니죠. 개는 웃는 걸 못 봤으니까. 아무튼 <clears throat> 주인이 막 웃습니다. 그걸 보면서 이 서로의 눈을 마주친다는 게 얼마나 의미를 주는지 또 서로를 행복하게 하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눈을 마주치며 살아가십니까? 눈을 마주치면은요, 특별한 말을 하지 않아도 내 감정을 전달할 수 있고 소통도 됩니다. 눈과 눈이 마주치면, 집중하면 주변이 아무리 시끄러워도요, 그 주변의 소음까지도 다 잠재웁니다. 그러면서 두 사람의 관계가 더 돈독해집니다. 오늘은 말씀의 제목과 같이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이라는 제목처럼 이 바라봄에 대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가다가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는 사람을 보았을 때 일어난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미문에서 구걸하는 사람에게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구걸의 대상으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눈에 그 사람은 구원받고 병고침 받아야 할 사람으로 보였습니다. 이것처럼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반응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결국 본다는 것은 삶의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읽었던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의 사이에 보면은요, 본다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삼 절에 보니까요, 보고 구걸하거늘, 사 절에 주목하여 그리고 우리를 보라, 오 절에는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구 절에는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이렇게 열 절 가운데에 다섯 번이나 본다는 말이 나옵니다. 사람에게는 다섯 가지의 감각기관이 있습니다. 시각, 미각, 청각, 후각, 촉각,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이런 감각들을 통해서 정보를 인지합니다. 그러면 뇌는 그 대상에 맞게 몸을 반응시킵니다. 그런데 이 오감 중에서 가장 많은 정보를 흡수하는 기관이 바로 눈, 시각입니다.
우리가 보는 것을 통해서 약 팔십 퍼센트 정도의 정보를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이렇게 바라보는 것이 중요하고요. 무엇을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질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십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구걸하는 사람이 점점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는 땅을 보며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태어날 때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던 사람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 이 절과 삼 절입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태어날 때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 당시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의 미문에 앉아서 구걸, 구걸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면 왜 성전문에다 두었을까요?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려는 사람들의 그 자비로운 마음에 호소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는 성전 문 중에서도요, 미문이라는 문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 이름이 미문인 것은 아름다운 문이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빛나고 화려한 문이었기 때문에 미문이라는 이름이 붙었고, 사람들을, 사람들도 역시 그 아름다운 문으로 다니는 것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보기 좋은 자리에 앉기 위해서 미문에 앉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의 도움으로 구걸하기 가장 좋은 자리를 차지해서 하루하루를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구걸하는 사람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까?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한 번쯤 봤잖아요. 예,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걸할 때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아마 이 사람도 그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까 보았던 삼 절에 보니까요, 끝부분에 보고 구걸하거늘 이라고 했는데요. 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는 것을 이 사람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요, 이 베드로와 요한을 특별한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냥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한 사람으로, 그냥 나에게 도움을 주면 좋고 안 줘도 어쩔 수 없는 그런 사람으로 생각하면서 힐끗 봤을 것입니다. 그리고 습관적으로 구걸했을 것입니다. 그때 사 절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를 보라 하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요, 자기를, 자기한테 보라고 하니까 무엇을 얻을까 해서 특별한 마음을 가지고 고개를 들어서 바라봅니다. 오 절입니다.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지금 바라보는 것도 역시 습관과 본능을 따라서 본 것입니다. 처음에 삼 절에서는 주면 좋고 안 주면 말고 하는 마음으로 봤다면, 이번에 오 절에서는요, 우리를 보라 하니까 무언가 특별한 걸 주겠지 하는 마음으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봤다는 말씀입니다. 이 오 절에 나오는 바라보거늘에 해당하는 헬라어 에페코는요, 에페코라고 하는데 이 말은 온 마음을 다해서 쳐다보다 하는 뜻입니다. 무슨 특별한 것을 받을까 봐 집중해서 바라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사람은요, 하루하루 먹고 살기 위해서 고개를 숙이고 땅을 바라보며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들도 세상을 살면서 땅만 바라보며 살지는 않으십니까? 저도 사실은 하루 종일 땅만 바라보는 날이 있습니다. 아까 소개드렸던 맛조개 잡는 날입니다. 맛조개 잡아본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두 시간을, 세 시간을, 물때가 잘 맞으면 네 시간을 땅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땅만 바라보면서 그 맛조개 구멍, 단추구멍 같은 거를 발견하고 나면 거기다가 소금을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조개가 고개를 들면 쭉 나오면 잡죠. 그러니까 그 조개 한 마리를 잡기 위해서 얼마나 눈이 빠지도록 그 바닥을 보고 있는지 모릅니다. 보고 허리를 굽혀서 허리가 부러지도록, 허벅지가 찢어지도록 잡습니다. 한참을 잡고 있다가 하늘을 바라보면은요, 현기증이 납니다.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런 게 바로 땅만 바라보는 그리스도인이구나. 땅만 바라보고 살다가 하늘을 볼 때 현기증이 나서 하늘도 못 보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습관적으로 또는 본능적으로 그냥 땅만 바라보고 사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사람이 고개를 들어서 위를 바라보았습니다. 구걸하던 사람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말합니다. 사 절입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은 자신들을 힐끗 바라보던 그 사람을 향해서 주목하고 말합니다. 이 사 절에 보니까요, 주목하여, 주목하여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에 해당하는 헬라어 아테니조는 자세히 쳐다보다라는 말입니다.
이 아테니조라는 말이 사도행전 일 장 십 절에 나오는데요. 사도행전 일 장 십 절에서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실 때, 그때 제자들이 승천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한순간도 놓칠 수 없어서 자세히 바라봤을 때 썼던 그 말이 바로 이 아테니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구걸하는, 구걸하는 사람을요, 베드로와 요한이 자세히 주목해서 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자세히 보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라 하고 이야기합니다. 땅에 고개를 숙인 다음에 힐끗 보지 말고 고개를 들고 집중해서 나를 봐라 하는 말씀입니다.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 바라봤던 그 사람이 눈을 들고 베드로를 바라보자 이제 교감이 이루어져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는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은 위의 것을 찾으라 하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위의 것을 찾았고 위의 것을 찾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가다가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위의 것을 바라보며 살았던 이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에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위를 바라보았기 때문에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령으로 충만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를 보라 했던 그 말은 자신들을 바라보라 했던 말이 아니라 자신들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을 바라보라, 하나님을 바라보라 했던 초대였던 것입니다. 결국 이 사람이 고개를 들어서 위를 보게 되었고 베드로와 요한과 눈이 마주칠 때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인생에 중요한 문제가 있을 때 우리들도 고개를 들어서 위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하기 위해서 베드로와 요한과 같이 시간을 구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땅의 것을 구하며 고개를 숙이지 말고 위의 것을 구하며 고개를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들도 위의 것을 체험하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처음 나오신 분들, 그리고 교회에 오랜만에 오신 분들, 이제는 다 함께 고개를 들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시기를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세 번째로 위를 바라봤더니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땅을 바라보던 그 사람이요, 고개를 들어서 위를 바라보자 베드로가 선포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육 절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아멘. 이 베드로는요, 이 구걸하는 사람이 무엇을 구하는지 알았습니다. 바로 은과 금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 가장 문제의 근원을 알기 때문에 그를 위해서 자신이 갖고 있던 가장 귀한 것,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서 일으킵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태어날 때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던 사람이 걷고 뛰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요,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처음에 주목하면서부터 시작된 사건입니다. 하루하루 살아갈 푼돈을 구했던 그 사람이 위를 바라보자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건은요, 그냥 이천 년 전에 어떤 사람에게 일어난 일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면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사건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말을 듣고 그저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고개를 들어서 위를 바라봤던 그 사람이, 그냥 나에게 뭘 줄까 하면서 바라봤던 그 사람이 생각지도 않았던 큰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자기가 구했던 몇 푼 돈이 아니라 한 번도 걸어본 적 없던 사람에게 걷게 되는 인생 최고의 기적을 체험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세상은 은과 금을 구하고 은과 금을 의지합니다. 세상의 모든 가치들이 다 돈으로 평가되고 돈 얘기 빼면 할 얘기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땅의 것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고개를 들어서 위를 바라보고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힘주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위의 것을 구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선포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우리 삶 가운데 몇 푼 돈이 아니라 삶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기적을 체험한 다음에 인생이 변화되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기적을 체험한 이 사람의 인생이 변화됩니다. 팔 절 다시 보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멘. 뛰어 서서 걸으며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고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 사람의 인생 속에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먼저는 수동적인 인생이 능동적인 인생으로 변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요, 이 사람의 나이가 사십여 세쯤 되었더라 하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못 걸어본 사람이, 하루하루 먹고 살 돈이 없어서 푼돈을 구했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걷게 되고 뛰게 된 것입니다. 먹고 살 돈을 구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 성전에 매어서 거기에 두는 사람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옮겨주지 않으면 움직일 수 없었고, 다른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으면 먹고 살 수 없었던 사람이 이제는 다른 사람들이 메고 다닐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구걸하지 않고 스스로 힘으로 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영적인 모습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했지만 여전히 다른 사람에게 이끌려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교회에 나오긴 하지만 내 믿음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도움받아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런 믿음을 갖고 있다면 이제는 스스로 은혜를 받아서 이제는 수동적인 믿음이 아니라 능동적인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변화는 성전 밖에 있던 사람이 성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거의 매일 성전에 왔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예배하기 위해서 온 것이 아니라 구걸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성전 밖에 있었습니다. 교회를 향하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랬던 사람이 은혜를 받아서 기적을 체험하고 나니 성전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저 밖을 바라보고 있던 사람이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람이 이제는 더 이상 성전 주변을 맴돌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믿음도 더 이상 성전 주변만 맴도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 안으로 자꾸만 자꾸만 더 들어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배에, 기도회에, 속회에, 은혜 받는 자리라면 어디든지 자꾸만 가까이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들도 이제는 수동적인 믿음이 아니라 능동적인 믿음으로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변화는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었습니다. 걷지 못했던 자신의 형편 때문에 고통, 고통받았고 때로는 원망과 하나님을 향한 비난 속에 살았던 사람이 기적을 체험하자 하나님을 찬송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찬송은 자신을 구원하시고 치료하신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마음을 드리는, 온 마음을 드리는 찬양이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변화는 육신적으로 도움받던 사람이 이제는 영적으로 도움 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았던 그 사람이 이제는 일어나서 걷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을 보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놀랬습니다. 이 사람이 걷게 된 것 자체가 그냥 간증이 되어서 전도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위를 바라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체험하면 인생이 변화됩니다. 성경은 이것을 거듭난다 라고 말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그 사람은 평생을 수동적인 사람을, 삶을 살았지만 이제는 능동적인 삶이, 삶을 살게 되었고 성전 밖에 있던 사람이 성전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아서 영육간의 능동적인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을 더 찬양하며 하나님의 품 안으로 자꾸만 자꾸만 들어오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영적으로 소망을 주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입니다. 이제는 세상 것을 얻기 위해서 땅만 바라보던 그 시선을 고개를 들어서 위를 바라볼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체험하고 또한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